여러분 중간중간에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스티지 태권도 시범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악이 울린다, 음악이 울린다. 도착만의 함성이 울려 퍼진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남았네요. 와! 자, 금산과 태극기 그리고 금산무예 올림피아드 에스티지 태권도 시범단이란 이 플래카드까지 봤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A round of applause, may please.
사실 무엇보다 힘든 게 우리 대선배님들 앞에서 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우리 내빈 선배님들, 우리 후배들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이상으로 일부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일정이 있고 말씀드린 대로 이 제삼 회 국제무예올림피아드는 내일까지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 아울러 이어서 외국 선수들부터 이 태권도 개인 품새 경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